첫 번째 사례는 직장인 G씨예요.
AI 반도체 시장의 value chain을 분석하고 그중에서 가장 크게 성장할 것 같은 하위 업종을 알려줘 라고요.
네, 그랬더니 AI가 HBM 후공정 장비 업종의 잠재력을 딱 지목했죠.
여기서 G씨는 멈추지 않았어요.
한 단계 더 나아가 해당 업종 내 경쟁사들을 비교 분석해줘 라는 프롬프트를 통해서 한미반도체가 TC본더라는 독점적 기술력을 가졌다는 사실을 확인하죠. 이게 없으면 AI 반도체 생산 자체가 어려우니 그 기술을 독점했다는 건 엄청난 무기였던 셈이죠. G씨는 마지막으로 투자 리스크 점검 프롬프트를 통해서 valuation 부담이나 특정 고객사에 대한 의존도 같은 위험까지 파악한 뒤에 무려 240%의 수익률을 달성했습니다. G씨의 성공 요인은 단순히 AI가 찍어준 종목을 산 게 아니라는 점에 있거든요. 경쟁사 비교로 핵심 기업을 압축하고 리스크 점검으로 확신을 굳히는 이 체계적인 과정을 AI와 함께 밟았다는 거죠.